자, 유출본처럼 님피아가 딱 출시됐고요. 얼마일까요, 과연? 네, 여러분 10,000원이에요. 존내 비싸요, 그냥. 일단 구매해서 한번 사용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한번 써보자, 여러분들. 여러분 채팅 잘 못 읽을 수 있어요. 경쟁이니까. 야, 얘 그건가 보다. 박시안경인가 보다. 아, 나도 넣으러 가겠다, 그냥. 2, 2스택. 일단 한타 자체는 지금 우리가 좀 유리하게 가져오고 있는데. 3스택. 난 3스택까지 해쳤고 다시 갑시다. 상대는 그거 적어서 사용했네. 4스택. 와, 씨, 이거 탈출법 썼는데 안 먹히네. 나이스. 이거 잡겠다. 이거 잡고 바로 그냥 top 내려갈게요. 야, 만약에 여유가 되시면 님피아 사시기가 추천하는데 진짜 정말 돈이 없고 하나만 사야 된다면 저 님피아보다 다른 거 추천드려요. 경쟁전을 위해서라면, 그러니까 점수를 위해서라면. 오우, 짭새. 데미지 뭐라고? 데미지 보소.
지금 끝으로 잘 맞추고 있거든? 이거 빠지고. 근데 혹시 스킬 멈출 수 없죠? 여러분들. 상대 키스에 저거 사용하셨구나. 아, 나 넣고 싶은데. 데뷔. 여러분들 지금 내가 3stat이지? 그치? 뭐나? 네, 씨. 와, 이거 도망치지를 못한다, 이거는. <clears throat> 아, 짭새. 빡세네. 네, 님피아 출시됐어요. 4stat이야, 여러분들? 오케이, 오케이. 이거 때리면서 명상 쓸 수 있네. 맞아, 저것도 맞아. 매지컬은 기동성이 뛰어나. 밑에 가야겠구나.
잘하고 있어.
저거 쟤 주고 우리 빠르게 잡자, 이거. 저거 상대 개손해죠? 공으로 피하고. 아, 상대 아까부터 계속 백도 하네. 지금 은근 기분이 나쁘거든.
<clears throat> 여러분들 근데 1대1은 확실히 저게 저 스킬이 진짜 빨리 돌거든? 저 1번 공격하면 할수록.
잘하고 있어.
그래가지고 저 스킬이 1대1은 괜찮은 것 같기도 하고. 아, 다들 빠질걸. 너무 무리했다. 아, 나 진짜 씨. 봤는데 그냥 때리지 말걸 내가.
라스트 스퍼트. 잘하고 있어.
나이스. 이거 무조건 백도 있을 거거든요. 와, 맞추기 너무 어렵다 근데.
나이스 골!
Holy shit.
위험해.
Nice.
일단 이걸 넣으러 가보죠. 와, 나 짭스한테 몇 번을 죽는 거야? 그래도 이겼긴 이겼는데. 아, 진짜. 나이스. 맞아요. 넣은 게 이기게 됐긴 했죠? <clears throat> 8kill 8호씨.